슈퍼맨이 된 사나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너무너무 재미난 얘기가 준비되었습니다. 같이 가시죠. 예, 안녕하세요. 열자의 제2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진나라에 범씨 가문이라고 하는 명문 집안이 있었습니다. 범씨 가문에 자화라는 아들이 있었고, 자화의 집에는 늘 많은 식객들이 와서 머물렀습니다. 자화의 집에서 멀지 않은 곳에 상국애라고 하는 시골 노인이 살았습니다. 그의 집에 놀러온 손님 두 명은 자화에 대하여 밤새 칭찬이 자자하였습니다. 아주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말이죠. 그 말을 들은 상국의 노인은 바로 짐을 싸서 자화의 집에 식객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자화의 집에 있는 다른 식객들은 모두 이름 있는 집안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본 자화 볼품없고 피부색도 거무직직하고 옷도 잘 챙겨 못 입는 볼품없는 노인이었죠. 그러자 그 다른 식객들은 상국에게 소시오패스 같은 행동을 했습니다. 높은 누각에 올라서 이 누각에서 뛰어내리는 사람한테 백금을 주겠다라고 누군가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상국에는 전혀 의심하지 않고 높은 누각에서 뛰어내렸죠. 그러나 그는 하나도 다치지 않고 새처럼 가뿐하게 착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어떤 날은 거센 강이 흐르는 곳에 가서 누군가가 말했습니다. 저 강 속에서 구슬을 가져다가 주면 큰 상을 주겠노라고 말했죠. 상국에는 의심도 하지 않고 바로 거센 강에 들어가서 구슬을 가져다가 자화에게 가져다 줬습니다. 그리고 또 시간이 지났습니다. 자화의 집에 불이 나서 창고에 큰 불이 났습니다. 자화가 말했습니다. 누가 저 창고에 들어가서 비단을 좀 꺼내오면 꺼내오는 물량에 따라 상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자화는 또 의심도 하지 않고 불 속에 들어가서 비단을 꺼내왔습니다. 그러자 소시오패스 같았던 다른 식객들이 자화에게 물었습니다. 그동안 저희가 못되게 굴었던 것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늘을 날고 거센 물살을 헤치고 들어가고 불 속에서도 다치지 않을 수 있는지 그 비법을 좀 여쭤볼 수 있습니까? 라고 물었지요. 그러자 상국의 노인은 깜짝 놀라며, 아니 그럼 그동안 나를 시험해 보려는 것이었어? 이제 나는 당신들을 의심하는 습관이 생겼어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물에 빠져 죽지 않고 불에 타 죽지 않은 것만 정말 다행이군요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전해들은 공자가 말했다고 합니다.
공자가 말하기를 무릇 지극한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늘과 땅이 감동한다네. 털끝만큼도 의심하지 않고 믿는 사람은 하늘과 땅을 움직일 수 있고 귀신도 감동시켜 위아래와 사방을 멋대로 돌아다녀도 거슬리는 것이 없는 법이라네. 상국에는 다른 사람이 골탕먹이를 했던 말을 굳이 굳게 믿었는데도 사물이 그를 거스르지 못했거늘 진실을 진실되게 믿었을 때는 얼마나 좋은 일들이 있을지 말해 무엇하겠는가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이 열자의 우화는 순수한 믿음을 가진 사람은 자신이 가진 능력을 초과하는 능력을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순수한 믿음을 가지면 사람은 자신감이 생겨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자신감이 신비의 묘약 역할을 하였던 셈이죠. 오늘도 여러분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자신감과 함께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